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미국의 대선이 끝이 나고 이제 트럼프가 제47대 미국 대통령으로 다시 당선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이 수익 매매를 위해서 펴야 될 전략이 조금 더 분명해졌다라는 말씀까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뭐 전력 인프라 사업을 늘린다라고 하고, 그래서 이 산일전기도 상당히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다뤄드렸던 이 산일전기지만 앞으로의 미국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해서 더욱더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게다가 오늘도 이렇게 양봉을 나타내고 있고 어제도 장대 양봉을 나타내면서 미국 대선의 이 최대 수혜주가 될 것 같은 모습을 보여줬던 산일전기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전략을 펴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는지 제가 영상 속에서 많은 정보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 대선의 영향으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공략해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종목을 이 상승시키고 하락시키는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자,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이 신규 종목의 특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대선 직전과 대선 직후에 이 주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또 다른 어떤 호재 때문에 산일전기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는지, 또는 하락 추세 이전에 징조는 어떤 것들이 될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한다면 우리가 수익 내는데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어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으면서 특히나 외국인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산일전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대량 거래가 앞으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을 것인지, 그리고 이 주가 흐름을 어떤 식으로 가져갈 것인지, 자, 이것들과 관련된 내용들도 제가 영상 속에서 모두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상승과 하락, 주가 흐름별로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을 피느냐가 이 결국 수익과 직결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이런 관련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그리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상당히 많은 종목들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종목 분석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이 포착이 되게 되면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 실시간 정보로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이 상단에 보이는 이 제 개인 번호로 직접 정보 요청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지만요. 제가 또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이 간편하게 문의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요 하단에 이 제목에 이 더보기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요 글자를 클릭을 하시면요. 요 우측에 보시는 영상 설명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요 파란색 링크를 발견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이 자동으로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제 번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여기 보이는 010-4458-3646번이 제 번호일 거고요. 자, 여기 아래 문자 입력란 보이시죠? 여기 문자 입력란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정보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가장 빠르게 이 해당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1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 정보방 요 링크를 보내드리겠죠. 자, 이렇게 간편하게 정보 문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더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산일전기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산일전기가 이 7월 달에 상장한 종목이기 때문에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그리고 1차적으로 한 10월경에 이 overhang 이슈가 한번 있었었죠. 자, 그래서 신규 상장주에 공모를 했었던 이 대량의 물량들이 튀어나오기는 했는데 어느 정도 하락 추세를 겪기는 했었지만요. 이 하락 추세 속에서 이 흘러난 overhang 물량을 이 거대 세력들이 모두 다 받아내면서 이 저점을 35,000원대를 깨지 않고 상승 추세를 바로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1차 overhang 이슈를 상당히 잘 견뎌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2차로 이제 내년 1월경 overhang 이슈가 한 번 더 있을 예정인데요. 자, 그때도 상승 추세 꺾이지 않으면서 혹시라도 이런 하락 추세가 나온다면 우리가 강력하게 매수 타점을 잡고 이 수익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뭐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정책이 이전에 이 대통령을 재임하던 시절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전력 사업과 관련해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트럼프 전 대통령, 이제는 대통령이죠. 자, 지금 현재 대통령이 이 전력망을 현대화하겠다는 정책을 내세웠고, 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전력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이 전선과 관련된 종목들도 미국 쪽에 상당히 많이 진출해 있고, 해상 풍력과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변압기를 납품하는 자, 산일전기 같은 이런 종목들도 이제는 이 트럼프 수혜주로서 분류하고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산일전기가 이 트럼프 수혜주로 분류되기 전에도요, 신규 상장주였지만 여러 가지 매출과 영업이익 쪽에서도 좋았고, 그리고 이 10월 달에 국내의 변압기 수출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별 재료들도 상당히 좋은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이제는 이 정책적, 대내적인, 대외적인 정책까지도 힘을 실을 수 있는 상황이 됐다. 그리고 그에 반응하듯이 미국 대선의 이 투표가 개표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거래량을 이렇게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낸 상당히 유망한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저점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깔끔하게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 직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의 쉬어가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1차 overhang 이슈를 견뎌냈었던 가격이 제가 35,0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가격이 어떤 가격입니까? 바로 이 산일전기의 공모가입니다. 이 공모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물량을 받아내고 올렸다라는 것은 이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을 많이 두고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급락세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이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는, 자, 그런 기회를 잡아갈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 미국의 전력과 관련된 이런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이런 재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리고 현재 산일전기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대량의 거래량들, 이런 수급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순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과연 어떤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고 수익을 낼 것이냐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매 전략과 관련된 내용들 엄청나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매매 전략, 특히나 산일전기처럼 좋은 종목들 이런 식으로 급등과 급락세, 그리고 재급등, 전고점을 뚫는 양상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섣부르게 매수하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실을 볼 가능성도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스럽게 이 분할 매수 전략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드릴 때도 그렇고요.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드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분할 매수 관점을 항상 이 비중 정보를 말씀드리고 있죠. 이 비중을 다르게 해서, 그리고 이 타점을 달리해서 여러분들께 여러 번에 걸쳐서 우리가 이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 매수를 하자라고 늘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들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자, 이런 식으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어느 정도 고점에 올라갔었을 때는 일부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략도 필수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차익 실현 전략을 우리가 피게 되면은 결국 이 수익이 쌓일 텐데, 요 수익들을 가지고 또 이 재매수를 할 수 있는, 자, 요런 전략까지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또 이 재매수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분할 매수와 차익 실현, 그리고 이 재매수까지 이런 모든 과정들이 합쳐진 것이 올바른 매매 전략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 정보에는 이런 올바른 매매 전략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자, 그런 타점 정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뭐 문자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많이 드리고 있고, 또 이런 식으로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런 매수 매도 타점들 한번 보시면은 이 상당히 간략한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매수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매수 종목과 이렇게 매수가 요 정도 정보만 드리고 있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매도 종목과 매도가 정보, 그리고 예상 수익 정도의 정보만 전달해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 중간에 어떤 시황이라든가 뭐 어떤 기업 분석 같은 내용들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상당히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핵심 정보들만 받아서 바로바로 매매를 하셔야지 여러분들 수익과 직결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미 뭐 수많은 경제 방송이나 유튜브, 주식 커뮤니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시황이라든가 그리고 기업들, 뭐 경제 지표도 이런 관련된 내용들 상당히 많이 전달받고 계시죠. 그래서 굳이 저까지 그걸 다룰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시황이나 기업 관련된 분석 정보들을 들어보시면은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들 수익과 직결되진 않습니다. 자, 이런 정보도 본다고 해서 뭐 수익 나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주는 것도 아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란스럽지 않고 가장 간결한 매수 매도 타점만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통해서 바로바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런 정보들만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산일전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있고 지금 트럼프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 있으면서 엄청난 수급들이 발생하고 있죠. 산일전기의 지금 주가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산일전기로 이 꾸준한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은요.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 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010-4458-3646번, 010-4458-3646번으로 자, 산일전기의 앞 두 글자입니다. 이 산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또 확인 후에 이 산일전기와 관련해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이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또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 이 수익과 직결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 드리고 있지만요. 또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이 자동으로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모두 다 이 무료로 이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또 수익 확률이 높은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이 모두 다 이 검증이 되었고요. 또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또 확실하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458-3646번, 010-4458-3646번으로 자, 이렇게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입장하셔서 이 수익에 도움되는 정보 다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문자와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정보는 정말로 다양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다른 매매 스타일과 성향을 가지고 계시고, 저 또한 한 가지 스타일을 고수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서 일주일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종목 정보도 있고요. 그리고 당일에 빠르게 수익을 달성하는 단타 종목, 또 이 제 알고리즘을 통해서 발굴해낸 이 세력 매집주 정보까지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정보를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이 적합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